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천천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타락한 사람은 본능적으로 권위에 도전하고 대적하려는 그 마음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죠. 또 지도자들을 대적하려고 합니다. 부모를 대적합니다. 또 남편을 대적합니다. 어른과 선생들을 대적한다는 것이죠. 최근에 한국에서 초등학생이 선생님을 폭행하고 막 교감 선생님의 뺨을 때려서 아주 사회가 전체적으로 이게 충격을 받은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은 이제 출산율이 낮아져서 영 점 육, 뭐 영 점 칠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몇십 년 후면 나라가 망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출산율보다 더 큰 문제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바로 다음 세대가 어떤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가 나라의 미래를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음 세대가 너무나도 심각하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일 때, 또 권위라는 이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고 제멋대로 행할 때, 자유를 넘어서 방종하게 될 때, 그리고 그 다음 세대가 나라와 사회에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 여러분, 그 나라와 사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회가 건강하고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는, 누군가는 희생하고 헌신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 누군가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줄어들면 사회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어두워지고 지옥으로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미국이나 한국 사회를 떠박, 떠받들고 있는 가장 중추적인 사람들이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크리스천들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사회와 이 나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떠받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가 크리스천들을 가장 싫어하고요. 특별히 사회주의자가, 사회주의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존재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가 들어간 곳에 어떻게 해요? 교회를 말살시키고 크리스천들을 어떻게든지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죠. 여러분, 마귀의 가르침은 권위를 철저하게 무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체제를 뒤집어 엎으면 그러면 천국이 올 것처럼 가르친다는 거예요. 야, 우리 혁명을 하자. 일어나서 이 지금 음? 이 체제를 뒤집어 엎자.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또 이 권위라는 것을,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질서라는 것을 사람을 억누르고 괴롭히는 그런 존재들, 질서들일 뿐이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런 마귀의 가르침을 따른 사회에 천국이 왔습니까? 여러분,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한 나라에 천국 온 나라를 본 적이 있어요? 유토피아가 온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 뒤집어 엎으면 이 세상이 좋아질 거야. 우리가 혁명을 하면 좋아질 거야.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더 어떻게 돼요? 더 지옥이죠. 여러분, 북한 가서 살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미국에도 사회주의자들이 많아요. 한국에도 사회주의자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 보고 북한 가서 살려면 살겠습니까? 절대로 안 살면서도 그 짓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아이러니한 일이죠. 그죠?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있느냐? 권위를 대항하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 가장 꼭대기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 그 마귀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것 위에 지극히 높고 뛰어나신 그런 절대적인 권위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질서와 권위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불완전한 인간이 권위자로 세워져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완벽한 권위와 질서가 없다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지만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완전한 교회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문제인 거지 하나님은 무질서를 질서로 만드시는 분이시고요. 어둠 가운데 빛을 비치시는 분이시고요. 더럽고 추한 것을 거룩하고 아름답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래도 그래서 가장 엉망으로 살았던 사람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인생이 바뀌게 돼 있다는 거죠. 우리 인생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바뀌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권위와 질서를 바라보면서 그냥 이, 이거 보고 야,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개판이야? 이거 만족스럽지 않아. 이거는 때려 부수고 엎어야 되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 권위와 질서를 볼 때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해야 돼요. 인간의 나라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러분 누구에게 권위를 주셨습니까? 성경에서 복종하라는 명령을 잘 찾아보면 우리에게 하나님은 누구를 권위자로 세우셨는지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누구에게 복종하라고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우리는 늘 모든 권위 위에 가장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 계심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 누구에게 복종해야 되냐? 세워진 지도자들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이것은 육적인 지도자들뿐만 아니고 영적인 지도자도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영적인 지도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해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지 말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어떤 지도자가 세워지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완벽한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내 위에 있는 그 권위자를 존중하고 복종하고 협력해야 될 필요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악하고 불의한 지도자가 있어요, 없어요? 엉망인 지도자가 있습니다. 정말 악하고 너무나도 악랄하고 불의한 지도자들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그를 위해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다루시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사회와 이 체제를 전복시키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혁명을 일으키는 데 관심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한국에 보면 그 한국 교회가 왜 민주화 운동 때 그렇게 참여하지도 않고 왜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했냐 그런 식으로 막 판단하고 막 정죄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 민주화 운동 때 도대체 뭐 한 거냐? 교회가 뛰쳐나와서 민주화 운동 해야지. 예? 이걸 뒤집어 엎어야지. 근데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사회와 체제를 전복시키고 혁명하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철저하게 체제에 순응적입니다. 왜요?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따라해 봅시다. 그놈이 그놈이다.
잘 따라해야 돼요, 이거. 진짜 따라해 봅시다. 그놈이 그놈이다. 그 나라가 그 나라다. 여러분, 사람이 세운 사회는 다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이것을 때려 엎고 뭐 사회를 좋게 만든다고 해도 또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유토피아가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셔야지 진짜로 우리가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것이지, 사람들이 아무리 모여가지고 뭘 도모한다고 한들 맨날 하나님 대적하는 일만 할 뿐이지 절대로 천국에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발을 딛고 살지만 뭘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뭐 해야 되냐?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예배하고 자유롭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정치 지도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라는 거예요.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특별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신앙을 자유롭고 평안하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중요한 것이지, 이게 무슨 체제고 이거 뭐, 어? 뒤집어 엎고 이런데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가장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실험을 해본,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본 경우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가 가장 그래도 하나님 뜻에 맞고 성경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라고 해서 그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 미국 땅 가운데 자유민주주의가 이렇게 꽃핀 이유가 뭡니까? 그 가운데 기독교의 신앙이 깔려있기 때문에 꽃피우는 거예요. 이 기독교 신앙이 없으면 여러분, 이게 사회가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세워진 지도자들에게 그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누구를 바라보면서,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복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는 부모님께 복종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가정의 권위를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에 있어서 그 권위를 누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부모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마지막 시대가 되면 될수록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거역하게 될 것이다. 그게 성경이 예언했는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 하늘 아버지를 공경할 수가 없어요. 내 육신에 보인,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하늘 아버지도 공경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참 신앙인입니다. 나는 예수를 잘 믿고 따릅니다 해도 그 사람이 육신의 부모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뭐예요? 그 사람이 어떤 영적인 태도를 갖고 있고 그 시대의 그 영적인 실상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러분, 좋은 부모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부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부모님을 가지지 못한 분들에게 이 말씀은 정말로 괴로운 일이에요. 부모만 생각하면 이가 갈리는 거예요. 부모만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또한 지금까지 그렇다, 그렇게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행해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내 부모를 위해서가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나이 든 어른들을 존중하고 그 앞에서 고개를 숙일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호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요즘은 사회에서 어른들을 존중하고 공경하는 문화가 사라지고 있어요. 어른들을 꼰대라고 폄하하고 이 사회에서 사라져야 되는 그런 템을 취급하는 그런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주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추세 이면에 무엇이 있는 줄 아십니까? 나는 다르다는 교만이 젊은 세대들에게 잡혀, 이렇게 사로잡혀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가 다릅니까? 우리는 안 젊어봤습니까? 그죠? 네. 우리도 젊어봤단 말이죠. 젊을 때 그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아, 저 어른들, 저 꼰대 같은 어른들, 예? 도대체 이 나라를 잘못 이끄는 저 어른들, 예? 잘못 투표하는 어른들, 우리가 젊을 때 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그런데 뭐예요? 나이가 들어보고 연륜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고 성숙해 가니까 뭐예요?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젊은이들 그 마음 심령 가운데 나는 저 세대와는 달라 하는 그 교만과 그 마음 중심에 깊, 깊숙한 곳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결국은 세대와 세대 간의 갈등의 문제가 아니고 어른과 젊은이의 문제가 아니고 교만과 겸손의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그것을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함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저 어른들 위에 하나님 계심을 잊지 마. 여러분, 나이로 따지면 하나님이 나이가 뭐 저기 카운트가 되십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게 여러분, 어른들도 우리가 잘하고 본을 보여야 하겠지만 특별히 젊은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예요? 겸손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교만과 겸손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아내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구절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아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자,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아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옳으니라. 디도서 이 장 오 절. 신중하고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여성들이 이 말씀은 이거는 시대에 뒤떨어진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쓰여진 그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성경 안에서 어떤 것은 진리고 어떤 말씀은 시대에 뒤떨어진 말씀이라면 성경의 절대성은 훼손될 수밖에 없고요. 성경의 권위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진리라는 것은 시대에 따라 변하는 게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시대에 따라서 달리 말씀하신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분의 말씀은 언제나 진리고 영원하며 또 굳게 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시대에 따라서 달리 해석돼야 되는 게 아니고 왜 이 말씀을 주셨는지 우리는 그 말씀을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 사람들이 이 말씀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특별히 우리 자매분들이 이 말씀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의 대부분의 목사들이 이 말씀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주일날 예배 시간에 이 본문 말씀 가지고 설교하는 목사 한번 들어본 적 있으세요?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설교 웬만하면 안 합니다. 왜요? 사람들의 마음에 파도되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대부분의 목사들이 이 말씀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가르치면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히게 돼 있어요. 특별히 우리 자매들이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그러니 안전하거나 빼고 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남녀 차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차별이 없습니다. 그럼 이것은 뭘 말하는 것이냐? 여러분, 이것은 철저하게 권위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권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정의 권위를, 그 가정의 머리로 누구를 세우셨는가? 남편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자매분들, 우리 여성분들 그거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절대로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머물 수 없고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권위를 이용, 권위를 잘 이해하고 우리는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권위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이시에요. 권위에 대항하는 것을 정말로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만드시고 그 가정을 다스리고 지킬 수 있는 그 권위를, 권한을 남편, 남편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도대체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그렇게 따질 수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것이 좋다고 여기셨기 때문에, 제일 낫다고 판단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결정은, 하나님의 지혜는 언제나 옳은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사람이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도대체 왜 저러셨나? 그런데 나중에 가보면 그것이 진리고 그것이 참된 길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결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따진다고 여러분 아무것도 달라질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과 권위에 대적하다 보면 나만 손해고 자신이 불행해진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남편을 아내의 머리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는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아멘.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는가? 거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남편을 아내의 머리로 세우셨듯이 하나님께서 누구를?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예수님을, 왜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진정한 신랑 되심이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권위자일 뿐입니다. 완벽하지 않아요. 뭐 평생 또 영원히 지금 남편과 지금 아내와 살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종하라고 했으니까 때로는 아니 꽂고 치사해도 복종하는 것입니다. 남편들은 여러분, 아내가 그 권위를 인정하고 자존심을 세워주면 힘을 얻고 막 기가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내가 그 권위를 무시하고 남편의 자존심을 깎아내리면 남자들은 어떻게 해요? 폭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남편은 권위와 자존심입니다. 그걸 건드리면 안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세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반면에 아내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해주고 돌봐주면 힘을 얻고 행복해집니다. 남편의 사랑이 그렇게 아내에게 힘이 된다는 거예요. 아내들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가? 이십오 절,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 남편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팔 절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 이십팔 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여러분, 그렇다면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내 노릇하는 게 더 어렵습니까? 아니면 남편 노릇하는 게 더 어렵습니까? 둘 다 다 어렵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내들에게 남편보다 더 부드럽고 긍휼한 마음을 주셨어요. 왜 그렇게 아내에게 그 긍휼한 마음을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셨는가? 아내는 치사하고 안 입고 와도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남편들은 잘 보십시오. 굉장히 사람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 극복해야지만 아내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주신과 같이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무슨 문제만 생기면 아내 탓하는 게 남편들인데, 그렇지 않아요? 뭔 일만 있으면 아내 탓하는 게 남편들 아닙니까? 근데 이게 여러분, 여러분만의 일이 아니고 아담 때부터 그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도대체 저거 왜 따먹었니? 저 여자요. 이게 여러분 유전이라는 거예요. 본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를 죽기까지 사랑하는 거, 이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여러분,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일찍 죽는 것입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 뭐 똑같이 먹고 똑같이 사는데도 이렇게 남편들이 빨리 죽을까? 왜 남자들이 수명이 여자들보다 더 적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더 어렵다는 거예요? 더럽고 치사하고 안 입고 와도 그냥 아유 내가 봐준다고 복종하는 것보다 정말 아내를 위해서 내 자신보다 사랑하고 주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게 너무나도 어렵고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남편들이 빨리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정말 행복한 가정의 비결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비결이 있지만 오늘 한 가지만 알려드릴 거예요. 베드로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아내인 사라에게 어떤 존재가 되었냐 하면 남편이지만 아버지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남편분들 잘 기억하십시오. 지금 남편인 아브라함이 사라와 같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믿음의 조상 아니에요? 근데 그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가 되었냐? 딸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내들은 결혼해서 남편과 같이 살면서 남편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냐? 자기 아빠의 존재를 대입해서 남편과 비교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아빠는 날 이해해주고 그래도 아빠는 날 사랑해 주었는데 도대체 이 인간은 왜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사랑해주지 않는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 자매분들 맞습니까? 이 남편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를, 나에게 있는 그 아버지를 대입해서 남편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늘 불만이 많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어떠한 가정생활, 부부생활을 해야 되냐? 아내를 딸처럼 생각하고 사랑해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딸이다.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아버지와 같은 존재가 되었듯이 우리의 이 신앙생활, 이 가정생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아내들은 남편에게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냐? 엄마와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죠, 그죠? 남편을 때로는 정말 내가 엄마의 심정으로 아들처럼 그렇게 사랑하고 돌보고 품어줘야 되는데 아내들은 막 그 마음에서 열불이 나는 거예요. 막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아내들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육적인 남편이 완벽합니까? 완벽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남편이 아빠처럼 여러분을 잘 이해하고 사랑해 줍니까? 아니면 승질이 더럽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의 배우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하지 않는 것이 정상이에요. 이 육적인 우리의 부부관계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 천국에 가면 여러분 배우자와 같이 살지 않아요. 할렐루야입니까? 같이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나 많은 것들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여러분이 나는 내 남편이 너무 좋아서 이 남편과 영원히 살고 싶다. 뭐 요즘에 다음 생에는 없지만 다음 생에 태어나도 뭐 남편하고 살겠습니다. 그런 거 많이 물어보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남편이 너무 좋아서 이 남편과 영원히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예수님을 향한 그 사모함과 사랑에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 남편은 일시적인 남편이에요. 영원한 남편이 아닙니다. 진짜 남편이 있습니다. 참된 신랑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너무 좋으면 세상 떠나는 거에 미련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천국을 사모하겠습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이 천국 같은데 내가 천국에 갈 마음, 내가 구원받을 마음, 내가 예수님 앞에 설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불완전한 남편을 주셨는가? 왜 불완전한 아내를 주셨는가? 우리에게 온전한 남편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우리 궁극적인 목표, 목표는, 목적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고 성도들의 신랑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에서 너무 남편 아내에게 목숨을 걸지 말고 서로에게 아빠 같은 존재, 엄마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요. 진짜 신랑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부터 예수님을 사랑하고 복종하는 연습을 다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저 천국에서 혼인잔치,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주인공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